좋은 신문 티비입니다. 구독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만나 뵙게 돼서 감사합니다. 예루살렘 공회는 주후 오십 년에 모였는데 예루살렘 공회에 모였던 사람들이 말하기를 성령과 우리는, 성령과 우리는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예루살렘 공회에 모였던 사람들이 성령님은 제쳐놓고 인간들끼리만 모여서 회의를 한 것이 아닙니다. 그 묘하지요? 예루살렘 공회를 모였던 사람들은 사람들끼리만 모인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 성령님을 같이 모시고 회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성령과 우리는 그 참 묘한 모임이지요. 보통 회의는 사람들이 모이는데 예루살렘 공회는 사람들끼리만 모인 것이 아니라 그곳에 성령님께서 함께 모여서 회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성령과 우리는 이렇게 말씀이 나온 겁니다. 섭섭하게도 이사야 시대에는 성령과 우리가 아니었습니다. 이사야 삼십 장 일 절 이하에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화 있을진저 패역한 자식들이여 그들이 계결을 베푸나 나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맹약을 맺으나 나의 신으로 말미암지 않았다. 얼마나 섭섭합니까? 이사야 시대의 회의는 그들이 맹약을 맺어도 하나님의 성령은 제쳐놓고 모였고 그들이 어떠한 에? 결정을 지어도 하나님의 성령을 제쳐놓고 자기네들끼리만 모였던 겁니다. 이사야 시대의 모임은 성령과 우리는이 아니었습니다. 한데 섭섭하게도 이사야 시대만 그랬던 것이 아니라 선지자 호세아의 때도 그랬더군요.
호세아 팔 장 사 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호세아 팔 장 사 절에 저희가 왕들을 세웠으나 내게서 말미암지 않고 저희가 방백들을 세웠으나 나는 모르는 바다. 호세아 당시의 사람들은 왕들을 세우면서 성령님은 상관없어요. 자기네끼리만 모여서 회의를 했고 또 방백들을 세웠지만은 성령님 그 자리에 모시지 않아서요. 인간들끼리만 모여서 방백들을 세웠습니다. 호세아 당시의 사람들은 성령과 우리는 이것이 아니었습니다. 여호수아가 모든 일을 다 잘했지만은 여호수아가 한 가지 크게 실수한 거 있습니다. 그 무엇인고 하니 가나안 땅을 점령할 때에 다 점령한데 그 자기 점령 지구 안에 있는 지부 삼갈 때 기부한 족속이 있어서요. 기부한 족속. 이 기부한 족속들이 술을 내가지고 여호수아에게 점령을 안 당하기 위해서 꾀를 부렸습니다. 어느 날 다 떨어진 옷을 입고 곰팡이 난 음식을 가지고 여호수아 앞에 왔습니다. 여호수아여, 우리는 당신의 점령구역 안에 있는 족속이 아닙니다. 우리는 당신의 점령구역 밖의 사람인데 하도 길이 멀어서 고향을 떠날 때는 깨끗한 옷을 입고 떠났고 고향을 떠날 때는 따끈따끈한 음식을 가지고 나오는데 하도 길이 멀어서 오는 사이에 옷이 다 헤어지고 음식이 다 곰팡이 났네요. 우리는 당신과의 점령구역 안에 있자느니 우리하고 화목합시다. 그런데 놀랍게도 여호수아 구 장 사 절은 우리를 보랍, 보랍시한 듯이 여호수아가 어떻게 할 것을 묻지 아니하고 맹약을 맺었더라.
읽기도 섭섭합니다. 여호수아가 그 중요한 계약을 하면서 요 어떻게 할 것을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덜컥 맹약을 맺었습니다. 이것이 여호수아의 실수입니다. 성령과 우리는이 아니었습니다. 여호수아가 이러한 맹약을 맺었기 때문에 두 가지 폐단이 왔습니다. 하나는 기브아 사람들에게 맹약을 했는데 여호수아의 부하들이 가만 나가보니까 기브아 사람들도 자기네 점령구역 안에 있거든요. 아이고, 기브아 사람이 여기 있네. 그 점령 안 했는데 한데 여호수아가 묻지 아니하고 맹약을 하기 때문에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여호수아의 부하들이 원망을 했습니다. 아, 여호수아가 왜 묻지 않고 이런 약속을 했는가 말이야. 이 점령 못하게. 아, 참 이거. 그 여호수아의 부하들이 여호수아를 원망했습니다. 그보다 더 큰 사건은 사무엘하 이십일 장에 있는데 그 여호수아가 기브온 사람들을 죽이지 않기로 약속을 했는데 여호수아는 주전 천오백 년 사람이고 사울과 다윗 왕 때는 주전 천년인데 오백 년 후에 사울 왕이 기브아 사람들을 몇 사람 죽였습니다. 그랬더니 기브아 사람들이 화가 나서요. 여호수아가 우리 민족을 죽이지 않기로 했는데 사울이 죽여? 이 고약한. 그래 기브아 사람들이 화가 났습니다. 그 원성이 하늘에 닿아서 다윗 왕 때에 삼 년 동안 기근이 계속됩니다. 다윗 왕이 다스릴 때에 일 년 기근이 있고, 아, 그 다음에 또 기근이 있고, 그 다음에 또 기근이 있고, 아, 죽을 지경이에요. 그래서 다윗 왕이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 삼 년 동안 기근이니 못 살겠습니다. 왜 이 기근이 왔습니까? 하더니 하나님께서 말씀하기를 사울이 기브온 사람과의 약속을 깨고 몇 사람 죽였기 때문에 그 기브온 사람들의 원한이 하늘에 차서 비가 안 온다. 아, 그래요? 다윗이가 기브온 사람들을 몇 사람 불렀습니다. 당신이 무슨 원한이 있어? 예, 원한이 있습니다. 무슨 원한인 거 아니? 당신의 조상 여호수아가 우리 기브아 사람들을 죽이지 않기로 약속을 했는데 사울 왕이 우리 기브온 사람들을 죽였습니다. 우리는 원한이 찼습니다. 이 원한이 하늘에 차서 비가 안 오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이 물었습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은 원한을 풀겠습니까? 우리 민족을 죽인 사울의 자손들 가운데서 일곱 사람을 우리에게 주면은 우리가 일곱 사람을 목을 매달아 죽이겠습니다. 그래야 우리의 원한이 풀겠습니다. 그럼 그렇게 하지요. 사울의 자손 가운데 일곱 사람을 내주고 기브아 사람이 그들을 목을 달아 죽였으니까 이제는 원한이 풀려서 비가 왔던 겁니다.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약속을 했더니 이렇게 오백 년 후에까지 이러한 어려움을 당했던 겁니다. 여호수아가 이러한 말씀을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서 이러한 약속을 했는데 한 번은 어, 어, 여호수아가 백성들 가운데 한 번은 이러한 약속을 했습니다. 어, 음, 미안합니다. 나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예. 그러면 성령과 우리는 이렇게 결정할 때에 어떠한 결과가 나타났습니까? 우리가 회의를 할 때에 사람들끼리만 모이지 아니하고 성령과 우리는 성령을 모시고 회의할 때에 세 가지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성령과 이런 사람들이 네 가지 결정을 했다. 성령과 우리가 결정할 때에 그 결과를 들은 사람들이 기뻐했다 같습니다. 야, 너 참 예루살렘 회의 잘했구나. 어떻게 그러한 결정을 했노? 야, 그 참 예루살렘의 결정을 듣고 나서도 모든 사람이 기뻐했다고 했습니다. 둘째로 삼십, 어, 십육 장 사도행전 십육 장 오 절에 보면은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어지고 성령과 우리가 결정하니까 여러 교회가 믿음이 굳어졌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한 교회만 믿음이 굳어진 것이 아니라 여러 교회, 여러 교회 성령과 믿음이 결정한 그 소식을 들은 여러 교회가 믿음이 굳어졌다고 해서요. 또 그 다음에 예, 날마다 수가 더하더라. 날마다 수가 더하더라. 여러 교회가 날마다 수가 더 늘어나서요. 수가 늘어나되 어떻게 한 줄 확 늘어났다가 그 다음에 그친 것이 아니라 날마다 어제도 늘어나고 오늘도 늘어나고 내일도 늘어나고 모레도 늘어나고 날마다 늘어납니다. <laughs> 예루살렘 공회가 사람들끼리만 모이지 아니하고 성령과 우리가 같이 모일 때에 그 소식을 듣는 사람들이 기뻐하였고 한 교회만이 아니라 여러 교회의 믿음이 굳어지고 날마다 어제 오늘 내일 날마다 수가 늘어났다고 했습니다. 오늘은 이 자리가 총회가 모이는 자리인데 우리 교단의 총회가 모일 때마다 미안합니다. 사람들끼리만 모이는 총회가 되지 않고 성령과 우리는 이러한 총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과 우리가 모여서 총회에서 결의하고 그 결의가, 결의가 전국교회에 광포될 때에 야, 뭐 이번 총회에서 잘 결의했구나. 이 결의를 듣는 모든 분들이 기뻐하고 또 이 결의대로 행할 때에 많은 교회가 믿음이 더 굳어지고 또 이 소식을 들을 때에 날마다 수가 더하는 이러한 결과가 나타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또 요 새로남교회 오목사님 취임했는데 우리 오목사님께서 목회하실 때에 미안합니다. 오목사님 혼자 목회하시는 것이 아니라 누구하고? 성령과 오목사님, 성령과 오목사님 목회에서 그 결과 새로남교회 모든 교인들이 야, 참 이번에 결정했구나 기뻐하고 그 결과 새로남교회 믿음이 굳어지고 날마다 수가 더하는 성령과 오목사님 그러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옛날에 예루살렘 교회가 자기네들끼리만 모인 곳이 아니고 성령님을 모시고 회의할 때에 그 결과를 듣고 많은 사람들이 기뻐했고 모든 교회의 믿음이 굳어지고 수가 다 날마다 더해진 것 같이 오늘 오 목사님 이 교회에서 목회를 시작하자 성령과 오 목사님이 동행해서 역사함으로 온 교회가 기뻐하고 교회의 믿음이 굳어지고 수가 날마다 더해지는 놀라운 결과가 나타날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좋은신문티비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